안녕하세요. 어제 테슬라 주식 많이 내려가지고 실망 많이 하셨죠? 예, 저도 실망했어요. 어, 저도 저 어제는 좀 기분이 좀 울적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자고 일어나니까 어, 뭐 마음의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그 주식이라는 게 그 올랐다 내렸다 그 파도 타기를 하잖아요. 그 큰 파도가 올 때도 있고 작은 파도가 올 때도 있고. 음, 그런데 어, 파도가 오면은 그 뭐 나만 죽을 거, 나한테만 이렇게 파도가 몰아치는 것 같고, 어, 다른 데는 다 고요한 것 같고, 여기서 떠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사실 그러더라고요. 예, 다른 주식들은 어제 대부분 올랐잖아요. 테슬라만 떨어지고. 어, 그래서 사실 그런데 뭐 이럴 때일수록 내가 꽉 붙잡고 부여잡고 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많은 유튜버들이 아, 그냥 주식값 오른다 오른다 테슬, 테슬라 값이 곧 천 된다 천이백 불 된다 막 이런 그런 막 환상을 너무 심어줘 가지고 그 실망도 더 큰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아, 그, 그 유튜버들 하는 말을 또 다 믿기보다는 내가 그 어떤 그 계산 속에서 아, 그 테슬라의 그 실적과 함께 그 주식값도 올라가는 거지. 그냥 우리가 그냥 끌어 영차 영차 한다고 해서 그 주식값이 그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아직까지 그 기가 베를린 아직 오픈도 안 돼, 안, 해, 안 됐고, 거기서 차를 생산하는 것도 아니고, 중국에서는 연일 그, 어, 반테슬라 진영이 활개를 치고 있고, 또, 어, 기가 팩토리에서는 뭐, 아직 그렇게 대대적으로 뭐, 어, 테스, 텍사스 기가 팩토리에서 뭐 생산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 내년 정도, 내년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어, 테슬라 그 생산량이 확 올라가고 또 기술도 에프에스디도 어, 발전되고 그러면서 이제 주식값이 이제 올라가는 거지. 물론 뭐 저도 뭐 이렇게까지 주식이 어, 작년 뭐 구백, 구백 불, 구백 불 할 때 그 이후로 이렇게 폭락하리라고는 뭐 상상을 못했죠. 어, 뭐 그냥 뭐 침체가 되더라도 거, 그 선에서 뭐, 어, 조금은 오르겠지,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만큼은 안 오르더라도 어, 뭐 천이백 불 뭐 그렇게 뭐 한, 한 이십 퍼센트는 오를 거라, 오를 거라고, 어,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올해. 그런데 뭐 이십 퍼센트는커녕 마이너스, 계속 마이너스로 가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실망스러워서 저도 사실은 그 음, 어쩔 때는 진짜 갈아타고 싶지만, 그렇지만 또 너무 미련이 있어서 못 갈아타요. 뭐 이만한 회사가 없기 때문에, 이만한 그 앞으로 이렇게, 어, 세계를 주도할 만한 회사가 없기 때문에 괜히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놓칠까봐 제가 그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어, 작년에 그 주식시장이 그 조, 좋을 때도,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다 저기 수익을 낸 것도 아니고, 어, 그때도 손실을 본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주식을 하면서 그렇게, 어, 올라가는 상승장에서도, 어, 제가 뭐 마음 편한 적이 별로 없었어요. 마음 편했던 적은, 어, 에스앤피, 어, 저기 뭐 에스앤피에 들어가고 갑자기 주식이 내 생각보다 육백, 육백오십 불 정도로 갈 것 같았는데 구백 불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 잠시 좋더라고요. 그때. 그렇지만 그때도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때도 뭐 이거는 정상이 아닌데 뭐 뭐가 되려고 이렇게 오르나, 이, 이, 뭐 진짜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 그때 내가 뭐 정상이 아니라는 고 생각했던 거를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는 듯 해요. 세상은 정상적으로 가야지 비정상적으로 가다 보면 언젠가는 그 대가를 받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작년에도 많이 힘들었죠. 대부분의 그 한 주식, 어, 빵 주식이나 뭐 그래도 웬만한 뭐 에스오엑스엘이나 뭐 반도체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있었으면은 보통 백 퍼센트 이상 다 수익을 냈을 텐데, 어, 그때도 뭐 이것저것 갖고 있다가 뭐 안 오르면 또 다른 데 갈아탔다가 뭐 더 오르는 데로 또 갈아탔다가 또, 어, 거기서 또 횡보하니까 또 다른 데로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수익을 못 냈죠. 근데 저는 그때 테슬라를, 테슬라가 이제 많이 가지고 있었고 그게 이제 너무 많이 오르는 바람에 딴 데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까먹은 거 다 이제 복구는 했어요. 근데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clears throat> 내가 몸담지 않고 멀리서 보면은 그 답이 다 보여요. 그냥 너무 쉽고. 근데 내가 몸을 담으면은 그때부터 어려워지는 거예요. 몸을 담았을 때는, 어, 밑에서 뜨거우면은 발을 디딜 곳이 없고 막 동동 굴르고 그냥 심장, 내 심, 칼로 내 심장을 도려내는 것 같고 그런, 그런 피부로 그런 것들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왕좌왕 하면서 답을 찾을 수가 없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돈을 잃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주식이라는 게 일 년에 십 퍼센트씩만 보, 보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어, <clears throat> 괜찮은 회사의 주식 그냥 꾸준히 갖고 있으면은 그 일 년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는 아주 쉬워요. 그러면은 그게 어, 오 년이 되고 십 년이 되면은 큰 수익을, 어, 가져다 줄 텐데, 우리는 빨리 당장 내일 효부를 봐서 이걸 어떻게 하려고 어, 어, 어디 한탕 뛰는데 없나 그러면서 기웃기웃 거리다가 돈 잃고, 어, 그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잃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런 마음을 없애야 돼요. 그냥 욕심을 버려야 돼요. 뭐 하다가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고맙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십 퍼센트 그 밑으로, 어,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안 될 때는 그거라도 만족하고 이렇게 마음 편히 해, 하는 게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우리가 천둥이 치고 바람이 불 때는, 어? 정말, 응? <clears throat> 정말 그, 그, 그 순간을, 그, 그 자리를 피하고 싶죠. 예. 뭐 영원히 이럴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그렇지만 그 순간이 지나가면은 비바람 부는 날보다 햇빛 나고 고요한 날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주식을 그 괜찮은 주식 사가지고 꾸준히 샀다 팔았다 하지 말고, 어, 물론 뭐 그게 한 십 년이고 오 년이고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익을 낼 수도 있지만, 초보자들은 그냥, 그냥 꾸준히 갖고 가는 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존, 존리 대표님이 그러잖아요. 주식은 사서 모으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라도 주식을, 주식을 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내가 지나가고 생-, 생각을 하니까, 어, 그냥 이티에프나 그, 그런 주식들, 그런 거 사서 그냥 꾸준히 갖고 가면서 이제 내가 그, 그러다 보면 공부가 될 거 아니에요. 공부가 되면 한 오 년이고 뭐, 어, 그 정도 삼 년이고 시-, 세월이 이제 흐르고 나면은 이제 이 시장의 흐름을 어느 정도 이제 계절마다 뭐 다르고 뭐 연도마다 다르고, 그게 아무리 책에서 본, 본들 이게 와 닿지가 않더라고요. 책에서 지식이 많다 그래도 그게 딱딱 이렇게 감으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오 년이고, 어, 뭐 칠 년이고 이렇게 그 주식시장에 몸담고 있으면서 이제 그 계절, 계절에 따른 연도에 따른 그런 거를 여러 번 겪고 난 다음에 뭐 그 다음에는 뭐 내가 좀 샀다 팔았다 뭐 수익을 남들보다 이렇게, 어, 좀 그런 거를 시도해 볼까? 처음부터는 그런 거 그렇게 샀다 팔았다 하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에 들어온 사람들이 주식을 샀다 팔았다 누가 돈 벌었다 하면 글로 가서 그거 샀다가, 응? 안 오르면 또 그거 팔고 또, 또 딴 데로 가서 또, 또 손해보고 그냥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것만 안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슬라 주식도 <clears throat> 이제 뭐 많은 실망감이 사실은 저도 있기는 있지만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이제 어 내년, 내년 말이나 아니 내년 초, 이달 올해 말이나 내년 초부터는 안정적으로 이제 에, 주식이 이제 오르고 주식값이 이거보다는 진짜 한 천, 어, 구백 불까지 오르고 천이백 불, 어, 잘하면 천이백 불까지 그냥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 파, 그, 지금 팔고 그때, 어, 지금 팔아가지고 딴 데 가서 돈 벌고 이제 그때 들어와야지. 그러면은 그, 그게 내, 내년이 될지 내년 초가 될지, 어? 그렇지 않으면, 어? 올해 말이 될지 올해, 어? 시월 이후가 될지 그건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갖고, 갖고 꾸준히 갖고 있는 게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